안녕하세요, 주벨입니다.
안녕하세요, 밍밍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와 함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 말하자면 포카 교환을 할 건데
아, 저는 마마무예요.
저는 레벨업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예뻐요, 진짜. 제가 일요일날 친구랑 홍대에 가서 애견 카페도 가고 어, 홍대 쇼핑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놀았어요. 언니들 미모를 한번. <laughs> 언니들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요. 어쩔 수 없이 사게 돼요. 용돈이 부족해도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놓칠 수 없기 때문에.
맞아요. 저는, 저는 제, 제 돈으로 샀긴 한데 아깝지 않아요.
전혀, 네, 후회가 없죠.
네, 맞아요. 얘 거 소개할게요.
어, 저는 밍밍인데요. 저는 마마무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 마마무 언니들 <laughs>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하나에 원래 칠천 원인데요. 제가 그분, 그 파는 분 있잖아요. 그분한테 쫄라가지고 제발 이천 원만 낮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칠천 원이었던 거를 오천 원에 어, 했답니다. 완전 예뻐요. 제가 원래 무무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엄마한테 제가 용돈도 한 삼천 원밖에 없었거든요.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진짜 결국은 엄마가, 엄마도 마마무 실력을 아니까 엄마가 해주신 거예요. 진짜 너무 이, 제가 이게 제일 조, 좋아하거든요. 솔라 언니를. 이거는요, 제가 천 원 준, 아니, 천만 원 준다고 해도 저는 절대 안 바꿀 거거든요. 원래 다른 데 가면 이게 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홍대 거기 프리마켓인가? 거기 가면요, 진짜 싸게 살 수 있어요.
네, 교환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교환하고 싶은 물품을 빼주세요.
네. 제가 아끼는 거는 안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자, 일단은요, 제가 화사 언니는 많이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일단 화사 언니는요, 다 내놓겠습니다. 화사 언니 겁나 이쁘거든요. 진짜 너무, 시-, 너무 예뻐, 실물. 진짜 실물 보면 제가 기절할 것 같거든요. 제가 휘인 언니도 이렇게 내놓, 내놨어요. 근데 휘인 언니도 좋아하지만, 어, 잘 안 나온 휘인 언니라고 해야 되나? 그걸 내놓으려고요. 그래도 친구한테는 줘야 되지 않나 하는 건데요. 자, 이거 솔라 언니도 결국은 내놨어요.
네 개만 냅시다.
그리고, 아, 네 개만 내요?
네.
어, 그러면요, 이걸 빼고요.
전 단체 컷만 낼게요.
네, 저는요, 그러면 세, 자, 다섯 개 낼게요, 저는. 다섯 개.
저도 다섯 개 정도 낼게요. 어, 예쁜 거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예쁜 거.
역시 주, 주벨.
예쁜 거.
역시 주벨. 역시 밍밍이는 인성이.
한번 해봅시다.
네. 뭘 원하신가요?
저는 저는 솔직히 휘인 언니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맞아요.
네. 제, 네, 맞죠.
저는 휘인 언니가 제일 좋고요.
역시. 네.
뽑으세요.
저, 저는요, 제가 피카부를 엄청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맨날 피카부, 피카부 해서 짝, 짝꿍이 막 조용히 해! 해도 제가 계속 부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카부 이걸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하나 더 가져갈까요?
네, 하나 더 가져갑시다.
네. 어, 전 단체컷 가져갈게요.
네, 단체 가, 가져가시고요. 어, 저는요, 원래 피카부 다음에, 그, 빨간맛 다음에, 아, 아스케 다음에 배드보이 좋아하는데, 배드보이가 좀 무서워서 제가 많이 좋아하진 않아요. 그 대신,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이거.
<laughs> 이제 더 가져갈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됐어요.
그 다음엔요, 제가 이거를 제가 거의 다 쓴 건데, 어, <laughs> 그래도 친구가 라이언 좋아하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밍밍이의 인성이 너무, 어, 좋다. <laughs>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친구한테 주겠습니다.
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아, 그 다음에
뭐하죠? 이제 노는 걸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노는 걸 찍게요.
잠시만 안녕.